대화 연습, 왕초보 대화를 보겠습니다. 발음 기호인 한유 핑인 한핀 보시면서 정확한 발음으로 읽을 수 있어야 합니다. 63，咱们学汉语吧。咱们学汉语吧。咱们 이렇게 되는데요. 咱们 이렇게 들립니다. 咱们 해도 되고 咱们 이래도 되죠. 我们이란 말과 같은 뜻인데요. 우리들 할 때는 我们이죠. 근데 가령 한 클래스에 30명이 있다고 하십시다. 전체를 가리켜 우리들 할 때 我们 그러면 됩니다. 네, 오른쪽하고 왼쪽하고 이렇게 책상이 떨어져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우리들, 저 사람들 뺀 우리들 할 땐 咱们이라고 하게 됩니다. 왼쪽에 있는 우리들, 오른쪽에 있는 사람 빼놓고 우리들 할 땐 咱们입니다. 저 사람들을 뺀 우리들을 咱们이라고 합니다. 가령 전체 30명이 게임을 합니다. 나는 이제 심판을 보기로 하죠. 둘이서. 자, 그러면 우리 게임을 합시다. 저 사람을 뺀 우리 둘은 심판합시다. 咱们俩, 咱们俩 하면 우리 둘 이런 말이 됩니다. 어쨌든 咱们이란 말은요, 저 사람들 뺀 우리들 이렇게 생각해 두십시오. 学汉语吧,学 XUE, 学, 学 흉내내다, 배우다 하는 말입니다. 이 배운다는 것은요, 아는 사람, 할 줄 아는 사람 흉내내는 게 처음 배우는 거죠. 그렇게 흉내내다 보면 이제 흉내내지 않아도 저 혼자 그 발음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게 이제 할 줄 안다는 会가 되죠. 学会了 흉내내다가 흉내내지 않아도 이제 할 수 있게 됐다 할 때 学会了 마스터했단 말을 学会了 이렇게 말을 합니다. 咱们咱 ZAN 咱 MEN 만 약하게 읽으세요. 咱们学汉语吧. HAN 한, 한 이렇게 읽으세요. YU는 유, 유. 많은 분들이 우이, 우이 하고 잘못 읽습니다. 우이가 아닙니다. 쥐 할 때처럼, 쥐 할 때처럼 입술을 쭉 내밀고 이, 이, 이 이렇게 하세요. 우이가 아닙니다. 우이가 아니고 이. 한유, 중국어 표준어를 한유라고 그럽니다. 빠자는 명령할 때, 권고할 때, 추측할 때 이런 빠자를 붙이면 됩니다. 咱们学汉语吧. 우리 중국어 배웁시다.
现在有空吗？现在有空吗？ XIAN 现现 이렇게 읽으세요. ZAI 在 쌍지읒의 의자하고 i를 뭐야? 在现在 지금이란 말입니다. 有空吗？有 YOU 有有 이렇게 읽으세요. KONG는 콩 콩 이렇게 하세요. 现在有空吗？ 지금 여가가 있으세요? 지금 짬이 있으세요? 지금 시간이 있으세요? 하는 말을 现在有空吗? 이렇게 물어보면 됩니다. 有两点钟要走。有 있습니다. 有两点钟要走。 LIANG 两两 이렇게 읽으세요. DIAN 点点 이렇게 읽으세요. 제3성 글자가 두 개 겹치면 앞에 걸 제2성으로 읽습니다. 两点 두시란 말을 两点 하면 됩니다. 또는 그 뒤에 중자를 붙여도 되고 빼도 됩니다. ZHONG 혀를 위로 꼬부리고 중 两点 해도 2시, 两点钟 해도 2시란 말입니다. 有两点钟要走，要 YAO 要 요 하지 마세요. 이야오 要 뭐뭐 하려고 하다 하는 뜻입니다. ZOU 走 走는 걷다, 걷는다는 말입니다. 걸으면 몸이 이동이 되니까 떠나다, 가다 이런 말로도 해석이 됩니다. 有两点钟要走 있습니다. 저 2시에 떠나려고 합니다. 好，你跟我来。好 HAO 호, 호 하지 말고 하아오우를 한 음절처럼 연결해 붙여가지고 好 좋습니다. 좋아요. 你跟我来，你 ni 你 너란 말이었습니다. 跟 gen 건, 건이 아닙니다. 혀뿌리 있는 데서 설근음입니다. 跟你跟我来 W O 我 나란 말이었어요. 来 온단 말이죠. 빨래 할 때 레자처럼 혀끝을 딱 입천장에 붙였다 띄면서 来 이렇게 하세요. 이 끈자는 뭐뭐하고 뭐뭐과 뭐뭐와 또는 따라서 이런 말이 됩니다. 好，你跟我来 좋아요. 당신 절 따라오세요 하는 말을 이렇게 쓰면 됩니다. 好，你跟我来。要上哪儿去？要上哪儿去？要 YAO 요 하지 말고 要 이야오를 붙여서 한 음절처럼 要 뭐뭐 하려고 하다. 上哪儿去 SHANG 혀를 위로 꼬부리고 上上哪儿去 앞에 上자가 있고 뒤에 去자가 있으면 QU는 去 하고 읽으세요. 어디 어디에 가다 하는 말이 됩니다.
哪儿 N-A 거기다 R자를 붙였어요. 이때 이자가 탈락하고 哪儿 이렇게 읽어집니다. 哪儿 어디 어디 가시려고요? 어디 가시려고 하십니까? 하는 말을 要上哪儿去라고 합니다. 어디란 말을 哪儿라고 해도 되고 哪里哪里라고 해도 됩니다. 上哪里去 이래도 됩니다. 到隔壁去看李小姐。到 D-A-O 到到 뒤에 역시 취자가 와 있어요. 到하고 취가 붙어도 上하고 취가 붙은 거나 똑같이 어디 어디에 가답니다. 隔壁 G-E 隔 그 다음 B-I B 隔壁 하면 옆집이란 말입니다. 옆방도 隔壁라고 그러고 옆집도 隔壁라고 그럽니다. 벽 하나를 격한 예? 옆집을 隔壁.到隔壁去 옆집에 가서 看李小姐 미스리를 좀 봅시다. 미스리를 좀 만납시다 하는 말이죠. 到隔壁去看李小姐 옆집에 가서 저 미스리를 좀 보십시다. Li 李小姐 아가씨를 小姐라고 합니다. 또는 미스. Xiao 小小 이렇게 읽으세요. Jie 姐 삼성 삼성 겹쳤으니까 앞에 걸 이성으로 읽고 뒤에 거 좀 약한 듯하게 읽는 게 좋습니다. 小姐 아가씨. 李小姐 하면 미스 리란 말이 됩니다. 到隔壁去看李小姐. 자, 옆집에 저 미스 리 만나러 갑시다. 미스 리 보러 갑시다 하는 말이죠. 找她干什么？找她干什么？ ZHAO 找 혀를 꼬부렸어요. 권설음입니다. 지, 지, 아, 오 붙여서 삼성으로 找 찾는다는 말이죠. 찾다. 找她 계집 여변에 이끼야 썼습니다. 她 그녀, 그 여자란 말입니다. 找她 그 여자 찾아서 干什么 석자 붙여서 기억해 두세요. 뭘 하세요? 뭐 하십니까? 할 때 干什么라고 하면 돼요. 干 G-A-N 干 to do 뭐뭐 하다의 뜻이 있습니다. 什么 S-H-E-N 什么 뭐자 약하게 읽으세요. 원래 버, 퍼, 뭐, 포 할 때는 오자하고 철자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단 예외가 하나 있습니다. 什么 할 때 뭐자는 ME라고 써놓고 뭐 하고 읽으세요. 找他干什么? 그 여자 찾아서 뭐 하시려고요? 그 여자 찾아서 뭐 하시려고요? 하는 말입니다. 来，有好事儿。来，有好事儿。来란 말은 자, 온다는 말도 되고 자 이런 말입니다. 有好事儿，有 있다. 好事儿 좋은 일. 아, 좋은 일이 있어요. 좋은 일이 있습니다 할 때 有好事儿 이렇게 하면 됩니다.
真的有好事吗？真的有好事吗？真 ZHN 真 혀를 꼬부리세요. 권설음입니다. 真的 뜻자는 약하게 읽으면 됩니다. 진짜로, 정말로. 真的有好事吗? 아, 진짜로 좋은 일이 있습니까? 好 S H A O 好 SHI는 是라고 읽습니다. 是. 이때 I자는 으로 읽어야 하는 겁니다. 是. 근데 ER이 붙어서 儿化韵이라고 그럽니다만 얼자화해서 事儿有好事儿吗? 아, 좋은 일이 있어요? 진짜로 좋은 일이 있습니까? 하는 말입니다.